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대장입니다. 리플 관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리플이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했죠. 리플의 이번 인수는 지난해 5월 암호화폐 수탁 플랫폼인 메타코 인수에 이어 지난 1년 동안 두 번째로 큰 인수인데요. 리플은 이번 인수를 통해 리플의 상품 제공을 강화하고 계획 중인 스테이블 코인의 출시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었습니다. 저는 스테이블 코인 출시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충격적인 소식 하나를 보고 말았습니다. 바로 리플 임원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출시 준비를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리플랩스는 테더와 서클에 이어서 스테이블 시장 양대 산맥에 이제 삼총사가 되기 위해 준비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또 일찍 준비됐네요. 지난 12개월 동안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노력해왔다는데 진짜 리플랩스는 2012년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쪽의 기술은 저는 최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출시해봐야 알겠지만요. 지난 노력의 결과이며 이미 시장에 출시할 준비가 돼 있다는데요. 그러니까 소송과 관련된 이슈가 아마 해결이 되는 즉시 바로바로 실행에 옮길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리플의 행보가 어쩌면 승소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6월 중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 출시할 예정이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진짜 출시할 준비가 돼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이름은 리플 USD라고 하는데요. 암스테르담에서 열리고 있는 XRP 레저 커뮤니티 서밋에 참석 중인 갈링하우스는 리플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이름은 리플 USD이며 이미 상표 출원도 완료된 상황이라고 발표하며 이에 많은 투자자들이 후발주자인 리플의 테더, USDC, 기존의 경쟁자들과 어떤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기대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의 출시는 중동 아프리카에서도 큰 관심이 있는데요. 리플사가 이미 경쟁에 치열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뒤늦게 뛰어든 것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여전하지만 달러로 뒷받침되는 스테이블 코인일 것이며 글로벌 무역 거래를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중동 지역에 큰 수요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의 출시가 리플에게 어떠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까요? 몇 달 전 갈링하우스는 인터뷰를 통해 우리가 발행하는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은 미래 금융시장의 수요에 정확히 부합할 것이며 2028년까지 약 2조 8천억 달러, 한화 약 3,800조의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발표했었죠. 여러분, 이게 가능한 금액이라고 보세요? 거짓말 같죠? 근데 가능합니다. 테더 2023년 수익을 한번 볼까요? 무려 8조입니다. 8조.
골드만삭스의 약 80% 수준이죠. 테더의 고작 직원이 100명 정도밖에 없지만 스테이블 코인 하나만 발행해도 이렇게 많은 수익이 발생하는데요. 여러분, 이제 이게 얼마나 큰 호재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그 파급력이 이것보다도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큼직큼직한 호재들이 리플에 많은데 왜 가격은 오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결국은 리플과 SEC와의 소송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왔다고 해도 결국은 이 소송이 끝나지 않는 이상 리플의 가격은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머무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7월 금리 인하 이슈가 있죠. 이때가 리플의 승부를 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게다가 이때 소송 최종 판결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리플랩스에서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내용은 업데이트 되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리플 보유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내용이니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최근 뉴스에 이런 내용 많이 뜨죠. 2030 코인 부자 탄생, 한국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실제 주변을 둘러보시면 다들 명품의 고급 스포츠카, 넓고 좋은 집들, 진짜 나 빼고 다 잘 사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하실 텐데요. 분명 그들과 똑같은 어플로 똑같은 코인에 투자했는데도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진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급등 종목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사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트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이론적인 부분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이론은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이 뉴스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우리는 이런 정보들에 접근하면 할수록 이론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죠. 사실 이 코인의 이론은 공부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막상 공부하려고 해도 마땅히 공부할 곳이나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유료 강의를 듣자 하니 죄다 딴소리를 하거나 너무 어려운 말만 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저희 구독자들의 마음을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하게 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351-1702 여기로 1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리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010-4351-1702 여기로 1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